유형 육 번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이차 함수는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리고 a가 당연히 영이 아니어야지 이차 함수가 되겠지. 그래프 개형을 살펴보면 a가 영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이 되는 거고, a가 영보다 클, 작을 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이 되겠지. 여기는 이 모양에서 나오듯이 여기에는 이 아래로 볼록일 때는 함수가 항상 최소값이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일 때는 이렇게 최대값이 존재하는 거지. 최대 최소를 갖는 지점은 함수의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y좌표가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걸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지. 이차 함수는 문제를 풀 때 계속 여기 있는 이 꼭지점에 신경을 써야 돼. 여기 있는 이 꼭지점. 꼭지점을 기준으로 증가 감소가 바뀌니까 만약에 일정한 범위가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범위가 주어졌을 때 여기부터 여기까지에서의 최대 최소를 묻는다라고 한다면 꼭지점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는 꼭지점이 최대 또는 최소 중에 반드시 하나를 갖는단 말이야. 이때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값을 갖는 거고, 이때는 뭘 갖는 거야? 최대값을 갖는 거지. 하지만 이제 이렇게 되지 않고 구간에 꼭지점이 포함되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 이럴 때는 대입해서 비교해보면 바로 판단할 수 있지. 누가 더 큰지 작은지. 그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고, 꼭지점이 있을 때는 반드시 꼭지점에서 최대 또는 최소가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문제를 보면 x는 마이너스 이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변혁이 없고 지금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팔을 최소값으로 갖는다 했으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저기 있는 저 식은 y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이제 전개해서 양쪽 비교하면 되겠지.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이때 a 값은 이가 되는 거고 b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이 마이너스 사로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항상 이차 함수는 꼭지점을 생각해야 돼. 꼭지점에서 최대, 최소를 갖는다 라는 걸 명심하면서 문제 풀어야 된다.